동의보감에서 말하는 이 건강수칙 과연 무엇일까요? 쉬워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한자의 깨알잼에서는요, 건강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요, 동양 최고의 의서인 이 동의보감, 이 책을 편찬하신 분이 다들 아시다시피 허준 선생님이시잖아요. 허준 선생님은 정말 학문을 좋아하셨고 다방면에 능통한 학자셨어요. 깊고 방대한 그 앎을 바탕으로 이 동의보감을 편찬하시게 된 거죠. 오래전에 저술된 이 동의보감 속에요, 지금도 우리에게 유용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 가르침이 과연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보감에서 이 동의는요, 그렇죠. 동방의 의학, 한방의 의서를 집대성한 책이라 이제 시공간의 좌표를 뜻하고요. 보감은요, 보배보의 거울감이잖아요. 보감이라는 거는 정말 본보기가 될 만한 것들을 적은 귀한 책이나 물건을 뜻하는데요. 여기 동의보감에서는요, 거울에 비친 듯 명료해야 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선조의 그 도움으로 이제 동의보감 집대성하게 되었는데요. 무엇보다 백성을 위해서 처방이 간결해야 하고 효과가 또 높아야 하며 아픈 사람이 스스로 자신을 치유할 방법을 알려주는 책을 써라, 이렇게 강조를 하셨던 거죠. 이순신 장군을 생각하면 선조가 너무 미운데 <laughs> 이렇게 또 동의보감을 생각하면 또 선조가 큰 일을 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동의보감에서 말하는 이 건강 챙기기 다섯 가지 습관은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는 적게 내고 자주 웃기, 걱정은 줄이고 잠은 많이 자기, 욕심은 적게 내고 많이 베풀기, 타는 거는 멀리하고 많이 걷기, 소식과 오래 씹는 습관 들이기. 다들 아시는 내용이시죠? 건강하면 떠오르는 그런 내용인데요. 동의보감에서도 이렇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한자로 또 어떻게 어, 풀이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새기면 좋을 습관은요, 다들 아시듯이 화는 적게 내고 자주 웃기. 아, 이거 너무 중요하죠. 네 글자 한자로 표현하면요, 소노다소예요. 노는요, 성낼 노자예요. 어, 노발대발하다 할 때 그 성낼 노자는 좀 적게 하고 가능한 한 안 하면 좋겠죠. 그리고요, 웃음 소자를 넣어서 다소 많이 웃는 게 정말 건강에 유익하다, 이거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미소, 폭소, 박장대소, 썩소는 좀 그렇죠? <laughs> 많이 웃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습관은요, 이거죠. 걱정은 줄이고, 우리가 걱정이 없어야 또 잠을 잘 자잖아요. 그래서 잠을 많이 자기가 아주 중요한 습관인데요. 요거를 네 글자로는 소번, 다면. 그렇죠. 번자는요, 괴로워할 번자예요. 번뇌하다 할 때. 이런 건 좀 줄이시고, 그리고 잘 면자를 넣어서요. 잠을 충분히 많이 자는 게 정말 지금도 뭐 의학계에서 말하지만 잠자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정말 숙면, 꿀잠 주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욕심은 적게, 그리고 많이 베푸는 습관, 이것도 너무 중요하죠. 여유 있는 그런 모습. 그래서 어, 네 글자로는요, 소욕다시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욕심은 좀 적게 부리고, 그리고 베풀 시자를 넣어서요. 뭔가 많이 베풀면 오히려 주는 사람이 더 마음이 넉넉해지잖아요. 요런 습관이 또 건강에 아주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건강하면 또 운동이잖아요. 그런데 그 옛날에도 탈 것은 멀리하고 많이 걸어라 이렇게 지금처럼 강조를 하셨습니다. 이 내용은요, 소차다보라고 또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이 수레 차자는요, 그렇죠? 우리가 모든 차를 나타내는데요. 이 한자를 잠깐 들여다보면요, 이 수레가 누여져 있는 모습 보이시나요? 바퀴, 그 다음에 짐칸, 바퀴, 요런 모습이 바로 이 수레차입니다. 왜냐면요, 이렇게 가는 주간에다 쓰려다 보니까 글자를 이렇게 세로로 돌린 거예요. 그래서 수레차 아니면은 사람이 끌 때는 수레 거자라고 하죠. 인력거, 자전거 할 때. <laughs> 그래서 소차, 걸음보자를 넣어서 다보. 요즘에 그 맨발 걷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많이 걷고 내 몸을 많이 이제 쓰고 운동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먹는 습관. 이게 너무 중요하죠. 소식하고 음식을 또 오래 음미하고 씹는 거, 요 말을요, 이렇게 네 글자로 소식, 다작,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먹을 식, 먹는 거는 좀 줄이고, 이제 좋은 것만 이렇게 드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작, 그래서 많이 씹어라, 씹을 작이라서요. 우리가 씹는 근육을 저작근이라고 하는데, 그 한자가 바로 요 한자입니다. 좀 안 보여서 선명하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좀 소식하는 게 중요하다. 요것도 다들 아시죠? 그리고 건강검진도 중요하다라는 거, 요런 내용으로 건강 챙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뭐니 뭐니 건강이 제일이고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이 건강할 건자를 보면요, 세울 건의 사람인이에요. 건강함은요, 사람이 세워야 할, 내가 먼저 세워야 할 가장 중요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한자의 깨알 재미 어떠셨나요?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건강을 위해서 챙겨야 할 습관은 정말 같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늘 건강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